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1절에서 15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5절 말씀은 바울은 연보를 미리 준비하라 말씀합니다. 먼저 1절, 2절에서 바울은 성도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알기 때문이라 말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1년 전부터 예루살렘 교회에 대하여 물질로 섬기길 원해서 결단하고 준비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린도 교회의 열심을 마게도냐 교인들에게 바울은 자랑하였고, 마게도냐 교인들은 고린도 교회의 열심을 듣고 분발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고린도 교회의 열심이 다른 교회들에게 동기부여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이 문제에 대하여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3절에서 5절 말씀은 바울은 형제들을 보낸 이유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교인들과 동행하여 고린도 교회에 도착했을 때 고린도 교회에 대한 바울의 자랑이 혹시나 연보의 계획이 실행되지 않아서 거짓으로 나타나는 사태를 막으려 합니다. 그렇다고 바울 자신이 체면이 구겨지는 것을 막기 위해 형제들을 미리 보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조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보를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형제들을 미리 보낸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분명히 연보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모금이 완료되지 않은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준비되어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라 말하며 연보가 잘 진행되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을 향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나아가 한때 선한 영향력을 끼쳤지만 지금은 오히려 안 좋은 영향력을 끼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찌 보면 바울이 염려하고 있는 것이 이 부분이었던 것이죠. 따라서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들도 마지막까지 그 선한 일을 완료하고 성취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다른 성도들의 열심으로 선한 도전을 받는 것은 매우 유익한 일입니다. 따라서 다른 성도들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폄하하지 말고 그 열심이 나의 열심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오히려 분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일 것입니다. 서로가 도전을 받고 분발하며 함께 자라가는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끝으로 성도 섬기는 일을 마음으로 결정했다면 그것이 실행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즉흥적이고 감정적으로 결단하거나 실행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미리 준비하여 드리는 존귀한 섬김의 사역들이 되시어 하나님의 기쁨을 충만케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6절에서 10절 말씀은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성도 섬기는 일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6절에서 먼저 바울은 심음과 거둠의 원리를 말씀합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라고 번역한 말씀은 인색하게 심는 자는 인색하게 거두고 복되게 심는 자는 복되게 거둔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좋을 듯합니다. 인색하게 심는 자는 인색하게 불만족을 거둘 것이고, 심는 것을 복으로 생각하며 복되게 심는 자는 그 거둠의 양이 얼마가 되든지 복되다 생각하며 만족한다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를 심고 거두냐에 있지 않고 어떤 자세로 심고 거두냐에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를 섬기는 자는 얼마의 보상이 돌아오느냐에 관심을 갖지 말고 섬기는 일이 복된 것임을 확신하는 자세로 성도 섬기는 일을 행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섬기려는 자는 마음의 결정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지 않고 섬기는 자는 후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각각 그 마음의 정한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마음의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마음에 결정하였다면 마지못해 섬기지 말고 억지로 섬기지 말고 기쁨으로 성도를 섬기라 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성도 섬기는 그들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섬김의 원리들을 잘 적용하고 순종하시는 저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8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일로 가난해지지 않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 섬기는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능히 모든 은혜를 풍성하게 내리시는 분이셔서 모든 착한 일을 지속적으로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라 합니다. 10절에서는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신다라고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 섬기는 자를 풍성하게 하시고 의의 열매까지 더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성도 섬기는 일로 가난해질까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도 섬기는 일을 각 사람에게 맡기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모든 은혜를 풍성하게 내리시는 하나님은 물질적인 은혜뿐만 아니라 지식과 재능과 시간과 힘 등의 모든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성도 섬기는 일을 어느 한 부분으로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풍성하게 주신 것을 가지고 그것이 부족한 성도들을 섬기는 일을 감사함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사역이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것을 신뢰하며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선한 일에 하나님께서는 의의 열매까지 더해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2020년 올해가 가기 전 맡기신 사역을 잘 완성하시고 새로운 한 해를 잘 준비하셔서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성도들의 필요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채워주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11절에서 15절 말씀은 바울은 연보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하게 믿고 복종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11절에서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주신 목적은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넉넉하게 연보를 모아 예루살렘의 가난한 교인들에게 전해주면 예루살렘 교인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일은 결국 고린도 교인들과 예루살렘 교인들 모두가 유익한 것입니다.
12절에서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다고 말씀합니다. 봉사는 하나님과 관계하는 예배적인 의미입니다. 그리고 직무라는 섬기는 일은 사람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복합적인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성도 섬기는 일이 단순히 사람과 관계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 섬기는 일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풍성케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13절에서 바울은 성도 섬기는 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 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성도 섬김의 조건을 두 가지로 제시합니다. 그 첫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성도 섬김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떠나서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분명하게 나타날 때 성도 섬김의 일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을 위해 섬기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성도 섬기는 일은 교회의 하나됨이며 성도의 연합입니다. 따라서 성도 섬기는 일의 동기와 목적이 자신의 유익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 성도 섬기는 일로 말미암아 성도들의 교제가 깊어짐을 말씀합니다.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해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한다고 말합니다. 섬김을 받은 예루살렘 교인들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위해 간구하는 것은 일종의 감사의 뜻을 지닌 중보기도입니다. 비록 거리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교회들의 연합인 것입니다. 물질의 섬김과 기도의 섬김이 서로 하나로 이어주는 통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서 바울은 성도 섬김의 단락을 마무리 지으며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미 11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라고 말했는데 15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로 마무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이 최고의 신앙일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감사를 인정하고 그 감사를 고백하며 그 감사를 하나님께 예배로 표현하고 성도들에게 섬기는 것으로 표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연보를 미리 준비하여 드림으로 그 연보가 참 연보가 되게 하라 하십니다. 준비함으로 성도 섬기는 일에 임하여서 그것이 참다운 성도 섬김이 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 섬기는 원리를 따라 그 섬김을 심는 자세가 인색하게 심지 말고 복되게 심으라 하십니다. 성도를 마지못해 섬기거나 억지로 섬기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섬기는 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 하십니다. 따라서 성도 섬기는 일을 감사함으로 온전하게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이 누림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며 주위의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면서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준비함으로 성도를 섬기게 하시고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우리에게 성도를 섬길 수 있는 모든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의의 열매까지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